자, 6월, 7월, 8월은요. 저희 암웨이로 수입을 벌고 싶은 분들에게는 굉장히 골든타임이에요. 왜냐하면 미국 학제와 똑같이 암웨이의 수익 구조는 뭐 어떤 네트워크의 크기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지금 이 3개월을 내가 애용자 네트워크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년 1년의 결과로 우리가 벌 수 있는 수입 그리고 누릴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공부할 거 권해드리는 건 뭐냐면요. 저희 프리어스 영상에 이미 준비되어 있는 것 중에 수익구조, 김평중의 수익구조, 윤수희의 수익구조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시 한번 공부하셔서 왜냐면 그래야 여러분이 6월, 7월, 8월에 스폰서님과 의논하셔서 어떤 준비를 했을 때 내년에 어떤 수입을 벌 수 있고 어떤 프로그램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를 목표화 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목표 설정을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 프리어스 전까지 제가 자꾸 시한 time limit을 정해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은 암웨이 사업이 유일하게 어려운 점을 저한테 찾으라고 한다면 제가 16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때그때 제 개인이 성장해 가면서 어려운 건 달라져 갔어요. 제가 성숙해 감에 따라. 지금 제가 느끼는 암웨이 사업의 어려움은 무엇이냐? 딱 하나밖에 없어요. 비즈니스인데도 불구하고 아이템 결정해주고 만들어주고 연구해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관적인 이유로 만족하지 않은 사람은 반품까지 해주고 배달해주고 유통 시스템 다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죠. 단지 하나 어려운 건 뭐냐면 나의 시간을 내가 컨트롤해서 내 목표치만큼 일을 성실하게 수행해가는 신체적인 훈련, 정신적인 훈련을 나 스스로 하는 것이 어렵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하는 팀이 있고 또 이 팀에서 제시되는 내용들을 그래도 성실하게 따라하려고 하는 모든 분들은 저마다의 수입을 벌고 그다음에 다양한 인간 정말 풍요로운 삶이 풍요롭다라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여행 등 또 연말 보너스 이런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누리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시한을 자꾸 정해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저희가 또 만날 때까지 여러분이 내년 1년 동안 나는 투자할 수 있는 시간, 내가 암웨이 사업에 공부하는 것도 투자하는 시간이고요. 또 공부한 걸 가지고 확신과 신념을 갖고 전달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만나는 것도 투자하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나는 기본 지금 현재 생계를 위한 잡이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투잡으로 진행하실 거고요. 또 육아와 내 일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리 수입, 자산 수입을 준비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르바이트처럼 시간을 투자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여러분의 삶이 인세 수입으로 채워질 때만이 완벽한 자유가 보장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걸 꿈꾸시면서 당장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결정하세요. 그래서 어떤 목표, 그렇다면 내가 이만큼의 시간을 투자해서 브론즈 파운데이션 그거는 10만 원에서 한 얼마, 4, 50만 원, 그죠? 까지 수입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제대로 진행을 했을 때 이거는 애용자 10명에서 20명을 만드시면 되는 일이에요. 자, 그죠? 자, 그렇다면 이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떤 준비가 되셔야 할까요? 기본적으로 암웨이의 제품을 이해하셔서 우리가 그동안 마트에서 사용한 제품하고 어떤 차별화된 기준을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내가 써보는 경험이 선행되셔야만이 10명에서 20명의 애용자를 만드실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10만 원이라고 한다면 지금의 세율로 따져서 여러분은 얼마짜리의 자산, 건물로 비유하면 만드신 걸까요? 10만 원의 이자 소득이다라고 한다면 1%라고 치면은 1억. 1억. <laughs> 여러분 1억입니다. <laughs> 갑자기 1억입니다 하니까 제가 갑자기 무슨 <laughs> 그죠? 네, 1억을 여러분이 쓰지 않아도 되는 생활 다 하고도 남는 1억 있으십니까? 그거를 은행에 넣어놓는다? 요즘엔 그것도 바보짓이죠. 차라리 그냥 장롱에 가지고 있으라 그러더라고요, 누가. 그래서 그랬을 때 들어오는 이자 소득이라는 거죠. 브론즈 파운데이션이. 거기에서 그러면 30만 원이면 3억이네요. 어마어마하군요. 그래서 지속적인 수입에 대한 가치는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우리가 현명해진다라는 거는요, 여러분, 자기 삶에 윤택한 삶을 꿈꾸는 분들은요, 반드시 이 자산성 소득의 가치를 알아보시는 분들이에요. 내가 지금 당장 생계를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당장 몇백만 원의 생계를 책임지는 돈 중요합니다. 그래서 투잡으로 시작하자는 말씀 저도 드리지만 그 수입이 이미 있으시다면 저는 반드시 이 자산성 소득 10만 원부터 몇십만 원을 출발하는 그 노력을 스타트하자. 6월, 7월, 8월에. 신소영의 무빙업에서 가장 권해드리는 메시지예요. 자, 그 준비를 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제품을 공부하고 수익 구조를 이해하고 회사를 이해하시면서 3P에 대한 이해는 많이 말씀드렸죠. 이해하시면서 전달해보기 시작하시는 작업입니다. 그리고 스폰서와 경험이 많은 분들의 경험을 도움을 받아서 함께 진행해 보시면 더 힘이 되실 거고요. 자, 이것이 발전해서 또 그 10명에서 20명이 또 애용자가 되어가게 하는 과정과 함께 더 늘어나겠죠. 네트워크가 확장된 것을 브론즈 빌더라고 해요. 더 세세한 구조는 여러분이 목표를 설정하시는 과정에 스폰서님들과 더 명확하게 공부하시고 완전히 자기 걸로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해하셔야만 소유하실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브론즈 빌더가 되시면 50만 원 이상에서부터 100만 원, 네, 100만 원에서부터 약 200만 원까지 수입이죠. 네, 200만 원까지의 수입을 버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건 얼마야? 만약에 100만 원이라고 치면 10억이네요. 10억의 자산을 내년 1년 동안 만들겠다 라고 한다면 지금 아마도 뭐 암웨이 사업은요, 재미있는 것은 시간을 얼마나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가가 암웨이로 수입을 벌 수 있는 처음이자 마지막 전부 다의 조건이기 때문에 전업으로 스타트 하시는 분은 지금 3개월을 보내시면서 1년 안에 그 수입도 만드실 수 있죠. 당연히 그 이상의 수입도 만드실 수 있지만 만약에 부업이라고 가정해 본다면 브론즈 파운데이션을 지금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이미 아까 슬기로운 생활 영상들 요새 계속 보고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라면 저는 내년에 충분히 100만 원에서 200만 원의 브론즈 빌더를 만드실 수 있다라고 경험자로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믿을 거냐 말 거냐, 그래서 내가 원하는 거냐 결정할 거냐는 여러분한테 달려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30%의 광고비를 저희가 소비자가 찾아오는 수익 구조인데요. 그중에 첫 번째 관문인 21%, 즉 300만 원에서 500만 원, 600만 원까지의 수입을 만드는 네트워크인데요. 그거를 21%의 첫 번째 관문 SP에서부터 세 번 GP, 6번 플래티늄, 이거 이렇게 되면 굉장히 단단해진 네트워크, 여러분이 적어도 300만 원 정도의 단단해진 수입, 권리성의 느낌을 갖는 수입을 받는 네트워크를 만드시는 거에서부터 1년 12달 21%의 네트워크를 진행하신 분은 Founders Platinum까지 내년에 진행해 보실 분들은 아마도 지금 브론즈 빌더, 그죠? 전폭적으로 진행하시지 않는다고 해도 브론즈 빌더 정도의 네트워크를 가지신 분이라면 누구라도 심지어 부업으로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부터 준비해서 저는 내년에 진짜 Founders Platinum 그럼 약 지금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고 또 연말 보너스 2천만 원 합쳐진 거지만 수입과 함께 여행 보너스까지도 아직 여행지는 결정되지 않았지만요. 받을 수 있는 그거에도 도전해 보겠다라고 하는 분도 가능하세요. 이거는 내가 얼마나 노력과 시간을 투자할 거냐에 비례되는 거기 때문에 갑자기 다이아몬드까지는 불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Founders Platinum까지 연봉, 즉 수입으로 말씀드리면 5천만 원, 6천만 원, 그리고 약 1천만 원 정도의 여행 가실 수 있는, 예, 그런 네트워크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소영의 Moving Up에서는 여러분이 이번 일주일 동안 수익 구조를 다시 공부하시고 그리고 스폰서님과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고 어떤 일들을 지금 남은 6월, 7월, 8월에 준비를 해서 어떤 수입을 벌 건지를 결정하고 다음 주에 만나자라는 말씀 드리고요. 자, 그리고 나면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자신 있게 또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이 암웨이로 돈을 버는 어떤 그 목표 지점이 결정이 되셨다면 지금 7월, 8월 두 달 동안 여러분의 스폰서님과 함께 저희 프리어스 팀에서 여러분이 실제 그 수입을 버는데 필요한 액션을 도와드릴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금 만들려고 저희가 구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제 리더분들과 저희가 저녁에 줌으로 회의를 했거든요. 미리 환경은 이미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이 이 생필품을 아이템으로 하는 최고의 비즈니스, 가장 안전하고 어쩌면 가장 빠르게 자산을 구축할 수 있는 네, 그 비즈니스에 도전해 보실 강력하게 권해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책 한 줄을 읽어드릴게요. 요 읽어드리기 전에 제가 오늘 아침에 잠깐 본 영상에 어떤 자산가가 자기 아이들을 자산가로 만들기 위한 책을 써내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장 좋은 자기 아이들에게 세금 증여세나 뭐 이런 거 없이 나중에 갑자기 부모가 그래도 잘 살아져서 폭탄 맞지 않고 준비할 수 있는 방법은 태중에 있을 때부터다. 그래서 시간이 필요하다. 얼마? 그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20년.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역시 암웨이 사업은 가장 빠르게 그리고 지혜롭게 슬기롭게 자산을 구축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프리어스를 시작했는데요. 자, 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는 제임스 앨런의 위대한 생각의 힘 이 책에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공부하셔야 되는 이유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읽어드릴게요. 모든 불후의 명작은 신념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궁극적인 것에 대한 신념, 모든 것을 지배하는 법칙에 대한 신념, 자신의 일에 대한 신념. 우리가 지금 일하려고 하는, 그죠? 내가 왜 일을 할 건가? 내가 일을 해서 내가 꿈꾸는 행복한 삶은 무엇인가? 그것이 가치가 있다고 느낀다면 그때부터 여러분은 신념을 결정하시고 지켜나가셔야 되죠. 그리고 그 일을 이루기에 필요한 자신의 능력에 대한 신념. 자, 암웨이 사업을 해냈는데 여러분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네. 과연 우리가 도저히 해낼 수 없는 걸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존재하고 있지도 않겠죠. 자신의 능력에 대한 신념이야말로 어떠한 일을 달성하고 흔들림 없이 서 있게 하는 토대가 된다. 언제나 거룩한 자신에 대해 진실하라. 그리고 미래가, 우리 모두의 미래가 당신의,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당신의 모든 생각과 노력에 대한 보상을 내릴 것이라고 믿어라. 예. 암웨이 사업은 뭐와 뭐를 투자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나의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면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 그것도 자산성 소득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이분이 자신의 모든 생각과 노력에 대한 보상은 미래가 줄 것이다 라고 믿으라고 했거든요. 자, 이제 믿기로 결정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표를 향해 평온하고 두려움 없는 마음으로 나아가라. 이것이 신념이고 신념에 찬 삶이다. 네, 여러분. 그죠? 너무 마음이 뜨거워지지 않으시나요? 네, 여러분이 어떤 노력을 하실 건지, 그리고 그 노력을 하기 위해서 어떤 생각을 하실 건지 일주일 동안 공부하시고 생각하시고 신념을 갖고 다음 주 프리어스 줌 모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소영의 Moving Up 이걸로 마치겠습니다.